제발 위쪽 스폰.
어디냐 여긴.
여기는 어디였냐?
또 아웃스커츠 것 같은데.
아, 잠시. 아, 오도 진짜. 어, 아웃스커트인데? 좆됐다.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지뢰야.
아, 이 앞이 지뢰구나. 아이씨.
아, 이 사람.
생전 이쪽 스폰 잘 주지도 않다가 뭘 씨발 연속으로 줘버리냐, 거의. 너무 빡치는 부분이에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되긴 하겠다. 앞에서 소리가
아하.
올라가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뭔가 지나가면 되는. 아이, 그냥 가자. 에이씨.
과적이라 좀 느립니다.
아, 아이고. 흑은두가 무겁다니까?
3클이랑 4클인데, 아니 4클이랑 5클인데 차이가 당연히 무겁긴 하지. 이래도 30.1, 30.8km였나?
많이도 들고 왔다.
아까 그 친구는 맛있게 먹고 나갔을까?
어, 배부르게 먹었을 것 같은데.
가다가 뒤졌기를.
허,
가다가 뒤져서 모두가 보험을 받는.
어, 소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뭐야 이건.
여기에 hidden stash가 있네. 어, 선글라스. 요 앞에 아니면 저 왼쪽인데.
마커할 바닥에,
APRS.
아, 여기다. 오케이.
아, GP코인이다. 안 먹어지냐?
거기에
나이스. 어,
그런 게 있네.
아,
왜?
dog tag 안 빼고 왔어.
어,
저거 쏘고 싶다, 마커.
예. 그럼 안 돼요.
파밍할 데가 없는데.
건물 안에 보면은 뭐가 있는데 보통 뭐가 먹을 게 없네요. 이제 동선 짜야지. 어디로 갈래?
야, 여기 다 털어. 저기 앞에도 뭐 있잖아. 이거 누가 열었냐?
그러니까 털렸네 이미.
아이씨.
일단 우리는 UN 로드블록 탈출이라서 강변 마을을 터는 게 동선이 이득이 아닐까.
가, 가, 가.
야, 누가 벌써 택시 탈출을 했는데?
이거 다 빨아먹고 나간 거 아니야, 그러면?
강변 마을 다 털린 것 같은데 그러면?
늪지대 털고 강변 와서 먹고 나가는 것 같은데? 딱
그런 것 같아. 이거 마라톤에?
마라톤?
인듀작이라고 생각하자.
그렇지.
인듀 힘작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어,
저거를 갈래 그냥?
아무 데나 가.
자, 싸우러 가자.
지? 싸우러?
아무데나 가자 그냥.
그래.
이렇게 해서 제재 소나 가고, 어, 그러는 거지. 야, 저 바위 위로 올라가 볼래? 꼭대기.
그래.
둘 다 배율 있으니까.
나 6배.
빡센 거 들고 갔네.
아, 원래 이거 들고 다니는데?
으,
아, 과적이라 뛰질 못해.
아하이.
아, 무거워. 총도 무겁고.
박스 있네.
어, 라푸아탄이다. 요거도 있는데?
어? 먹어봐야 얼마나 먹은 거.
안 먹은 거 후회할 듯?
뭐 떴냐?
4만원짜리?
야, 이미 여 털렸거든? 여 근처에 애 있다.
어, 그 바위 위에도 봐.
이제 여기가, 저격 명소이기 때문에.
저기 이미 스케브 하나 죽어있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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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뭐 움직인다.
어,
컷.
Scav네?
아, Scav.
이게 좀 미스인데? 근데 scav가 이쪽 방향으로 뛰는 거면은 도끼란 유저가 있는 건가?
어, 잠깐만. 아, 저거 우리 잡은 거구나.
왜?
잘 봤어, 잘 봤어.
일로 조심히 내려가 볼까? 너무 위험한가?
아, 이 정도는 될걸? 여기 이거 타고 내려가면 될걸? 내려가 보실.
난 이렇게 내려가는.
어디? 뭐 어디로 내려간 거야?
여기.
아, 여기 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죽었다.
아, 아, 씨. 아니,
야, 이게 왜 휘뚫리냐?
에바야.
진짜 개해반데?
낙사 보냐고.
와, 씨.